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임신을 하면 많은 불편한 증상들이 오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숙면을 취하기 어려운 것이죠. 75%의 임신부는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 임신 12주부터 출산 전까지 잠을 자는데 애로점을 호소합니다. 숙면을 취하기 어렵고 자주 깨며 밤에 잠을 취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임신 중기 이후에는 신체적 변화로 요통, 다리 저림, 빈뇨, 숨이 차는 증상들이 심해지거나 빈번해져 숙면을 취하기도 어려워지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게 됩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처럼 잠을 잘 자야 심신이 건강해져 태아에게도 도움이 되죠. 연구에 따르면 불면증이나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임신부는 출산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예를 들면 임신 후반기에 5시간 미만으로 잠을 자는 경우는 조산과 제왕절개, 진통시간이 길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숙면에 대한 이야기와 임신 중 불면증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에 대하여 중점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잠은 태아의 건강과 안전한 출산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데요. 그래서 임신부가 숙면을 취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이기도 하죠. 쉽게 잠들고 푹 자는 건강한 수면을 하기 위해서는 신체적, 환경적인 조건이 갖추어져야 하는데요. 잠을 잘 자기 위한 신체적인 조건으로는 낮에 활동을 충분히 하여 잠자는 데 필요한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생각이나 걱정, 마음을 정리해야 잠을 잘 잘 수 있죠. 즉, 밤에 잠을 잘 자는 것은 낮에 신체 활동의 결과물입니다. 숙면을 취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숙면에 필요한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빛과 소리, 침대와 베개 등을 이용하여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자신에 맞는 환경을 조성해야 하죠. 숙면을 취하는 건강한 수면 습관은 태아와 임신부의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불면증 치료에도 도움이 되죠. 그래서 오늘은 꿀잠을 잘 수 있는 건강한 수면 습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잠을 푹 잘 자려면 무엇보다 잠자기 전 몸을 눕히기 전에 마음과 걱정을 정리해야 하죠. 또한 숙면을 잘 취하는 자신만의 수면 방법과 수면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럼 수면의 역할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 즉 수면은 낮 동안의 활동으로 생긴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회복하고 쉬게 하기 위한 것이죠. 또한 불필요한 기억은 없애고 필요한 기억을 저장하는 일을 합니다. 또한 수면을 취하는 동안 생존에 필요한 단백질을 합성하고 분해를 하며 면역 기능도 회복하게 하고 필요한 호르몬도 합성합니다. 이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은 일생의 3분의 1을 잠을 잔다고 할 정도로 잠자는 시간이 많죠. 잠을 자는 동안에 의식이 없고 근육은 대부분 이완되어 있으며 감각은 무뎌져 있고 대부분은 눈을 감고 잠을 잡니다. 잠을 자는 동안에 불필요한 기억들은 삭제되고 뇌에 쌓인 노폐물을 잠자는 동안에 청소하게 되죠. 그리고 몸도 다음날 활동을 위한 회복 시간을 갖는 겁니다. 사람이 잠을 자는 데는 5개의 수면 단계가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수면의 렘 수면과 4단계의 비렘 수면이 있죠. 일반적으로 렘 수면은 잠을 자기 시작하여 약 90분 후에 나타납니다. 빠른 안구 운동이 특징적이라 Rapid Eye Movement의 영문 첫 글자를 따서 REM 수면, 즉 렘 수면으로 명명되는데요. 하루에 4에서 6회 정도 나타나죠. 기억 등 지적인 일과 관련된 뇌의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수면으로 하룻밤 잠의 4분의 1을 차지합니다. 일반적으로 꾸는 꿈들은 대부분 렘 수면 때 나타나죠. 반면 비렘 수면은 우리 몸 즉 신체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비렘 수면은 4단계이며 얕고 깊은 단계로 나누는데요. 1, 2단계는 얕은 수면이고 3, 4단계는 깊은 수면이죠. 1단계는 쉽게 깨어날 수 있는 가장 얕은 수면으로 뇌파는 주로 알파 뇌파가 형성되며 매우 짧은 시간 동안 일어나죠. 2단계는 1단계보다는 깊지만 얕은 잠입니다. 뇌파는 늘어지고 강해집니다. 3단계는 좀처럼 깨어나지 않는 가장 깊은 잠으로 뇌파는 더 늘어지고 이때 뇌파를 델타파라고 하며 이때는 알람이나 코고는 소리에도 깨지 않게 되죠. 이때는 호흡수, 혈압 및 심박수가 최저입니다. 4단계는 깊은 잠으로 면역체계를 강화하며 세포 성장과 에너지를 자극하여 다음날 기분을 새롭게 만드는 생리적인 회복이 일어나는 단계입니다.
깊은 잠인 3, 4단계는 하룻밤 잠의 대부분인 4분의 3에 해당되죠. 비렘 수면 다음에 렘 수면은 5분에서 20분 정도 지속되며 이때 꿈을 꾸게 되죠. 이 렘 수면 다음에 다시 얕은 비렘 수면으로 반복되어 수면 주기가 형성됩니다. 사람은 보통 매일 밤 90분에서 120분 간격으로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이 번갈아 일어납니다. 꿈을 꾸는 렘 수면은 수면의 후반기에 갈수록 렘 수면 시간이 길어져 꿈을 더 자주 길게 꾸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꿈을 꾸고 기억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죠. 하지만 개인에 따라서도 꿈을 꾸고 나서 기억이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는데요. 이는 기억이 날 때는 렘 수면일 때 깨면 꿈을 기억하게 되지만 비렘 수면에서 깨면 꿈을 기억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의 원리는 뇌의 시상하부, 뇌간, 송과샘 등이 수면과 관련된 뇌의 구조인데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이 빛이 차단되면서 체온을 1도에서 2도 떨어뜨려 낮 동안 흥분된 교감신경을 억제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되게 하여 잠을 들게 합니다. 따라서 잠들기 전 30분 전에는 어둡게 해야 하고 잠들기 10분 전에는 호흡에만 집중해야 하죠. 잠자리 들어서 15분이나 20분 안에 잠들어야 하며 적어도 30분 안에는 잠에 들어야 하는데요. 현대인들은 이렇게 잠들기가 쉽지 않죠. 이는 숙면을 위한 잠을 잘 자는 습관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수면 습관은 마치 조건반사처럼 잠이 들게 하기 때문에 평소에 수면 습관이 좋은 사람은 그나마 임신 중에 수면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적죠. 하지만 평소에 수면 습관이 좋지 않은 임신부들은 임신 중에 수면으로 인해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수면 습관의 가장 중요한 것은 늘 같은 시간에 침대에 들어가고 불을 끄고 조명은 최대한 어둡게 하고 생각을 정리한 다음 호흡에만 집중하고 잠을 청하는 것입니다. 수면은 생체 리듬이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잠을 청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낮에 햇빛을 쬐고 단백질 섭취를 적절히 한 다음 활동을 충분히 해야 저녁에 세로토닌이 분비되죠. 이 세로토닌은 밤에 멜라토닌을 만들고 활성화되어야 잠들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밤에 일정한 시간에 잠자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즉, 전날 잠을 자지 못해서 일찍 잠자리에 든다고 잠이 오는 것도 아니며 심지어 수면 패턴에도 도움이 되지 않죠. 차라리 낮에 오히려 활동을 많이 하여 저녁에 같은 시간에 자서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맞추는 것이 수면 패턴을 일정하게 하여 건강한 수면 습관을 갖게 됩니다. 인간이 잠을 자는 것은 낮 동안의 신체 활동과 의식 등 정신활동으로 생긴 노폐물을 청소하고 쉬게 하여 다음날 다시 활동을 하기 위해 잠을 잡니다. 따라서 숙면으로 잠을 잘 자야 다음날 아침이 상쾌하고 일상생활을 활력 있게 할 수 있죠. 반면 잠을 잘 자지 못하면 멍해집니다. 다른 조직에는 노폐물을 처리하는 림프계가 있지만 뇌에는 림프 조직이 없어 노폐물 처리를 뇌척수액이 하는데요. 이는 뇌가 잠을 잘 때 주로 작동하게 되죠. 그럼 숙면에 도움이 되는 생활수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늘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잠을 잡니다. 수면 습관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늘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워서 잠을 자는 것입니다. 뇌는 낮에 활동하는 동안 빛을 쬐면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을 만들어서 밤에 활성화되어 신체를 쉬게 하죠. 따라서 잠은 밤 10시 이후 어두울 때 자야 숙면을 할 수 있고 생체 리듬이 회복됩니다. 둘째, 잠들기 전 1시간 전에는 샤워나 족욕 등으로 몸을 이완시키면 좋습니다. 취침 한두 시간 전에 족욕이나 샤워를 하는 것은 몸을 이완시켜 잠을 잘 오게 합니다. 또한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체온이 0.5도에서 1도 정도 떨어져야 하는데요. 샤워를 하면 체온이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면서 잠이 잘 오게 도와주죠. 셋째, 잠들기 전에는 TV나 스마트폰을 보지 말고 잔잔한 음악을 듣습니다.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잠이 드는 것을 방해하죠. 그로 인해 잠이 들어도 뇌가 각성이 되어 숙면을 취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특히 스마트폰은 매우 가깝게 있기 때문에 최소 30분 전에는 사용을 자제하고 그리고 조명이나 빛을 꺼야 합니다. 만약 음악을 듣기 원한다면 음악은 클래식이 좋으며 잔잔한 클래식으로 볼륨은 최대한 낮추어 틀어놓고 자는 것이 좋죠. 넷째, 라벤더와 같은 아로마를 이용합니다. 라벤더, 카모마일, 마조람 오일 등을 이용한 아로마 오일은 하루 일과로 지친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켜서 잠을 잘 자게 도와주는데요. 아로마 오일은 손수건이나 휴지에 두세 방울 묻혀 사용하거나 램프를 이용하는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매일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잠들기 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체조를 하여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매일 규칙적인 운동으로 산책, 수영, 요가 등은 태아와 산모에게 도움이 되며 숙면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잠들기 전에는 요가나 스트레칭 등으로 수축된 근육을 풀어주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잠들기 전 배고픔이 있다면 숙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습니다. 따뜻한 우유, 바나나, 상추, 토란국 등이 숙면에 도움이 되는데요. 따뜻한 우유는 속쓰림을 없애고 공복감으로 잠을 깨는 것을 막아주며 칼슘이 숙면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유 속에 트립토판 성분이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 숙면에 도움이 되죠. 그리고 상추나 토란국에도 멜라토닌이 풍부하여 숙면에 도움이 되며 잠들기 전에 배고픔이 있다면 수프나 죽 등 자극이 없고 포만감이 있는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밤에 졸릴 때에는 침대나 잠자리로 즉시 갑니다. 잠자리 들어 10분 안에 잠이 들지 않는다면 일어나서 책을 읽어보거나 잡생각이나 걱정을 정리한 다음에 잠이 올 때 잠자리로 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숙면을 잘 하지 못하는 임신부들은 침대를 수면 이외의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아야 하죠. 침대 즉 잠자리에 들 때 내가 침대는 잠자는 곳이라 각인되어 쉽게 잠들 수 있게 합니다. 여덟 번째, 간접 조명을 이용하여 집안을 어둡게 합니다. 어둠은 멜라토닌 분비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잠들기 30분 전에는 집안을 어둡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작은 등이나 간접 조명을 이용하더라도 최대한 어둡게 하는 것이 좋죠. 빛을 100% 차단하기 위해 암막 커튼을 사용하는 분들이 있는데 외부 빛을 완전히 차단하기 때문에 아침 햇살을 받지 못해 늦잠을 자게 될 수 있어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아홉 번째, 똑바로 눕는 것이 불편하고 힘든 임신부는 쿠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배가 불러오는 임신 후반기는 어느 쪽으로도 누워도 불편하고 태동이 심할 때는 더더욱 힘든데요. 이럴 때에는 베개나 쿠션을 이용하여 편한 자세로 휴식을 취하고 잠을 잘 때는 왼쪽 옆으로 자는 것이 도움이 되죠. 옆으로 잘 때는 허리와 등을 잘 받쳐주기 위해 넓은 쿠션을 이용하여 몸이 지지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 사이에 쿠션이나 베개를 넣으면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아 편하게 됩니다.
열 번째, 잠들기 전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생각이 많으면 잠을 들기가 힘들어지며 특히 숫자를 세는 행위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데요. 차라리 잠자리에 누워 잠이 오지 않을 때는 명상으로 생각을 비우거나 호흡에 집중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호흡 운동은 앉은 자세나 잠자리에 든 상태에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복식호흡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요. 복식호흡은 10분에서 15분 정도 하면서 명상 태교를 하는 기분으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면서 호흡에 집중하면 잠이 잘 옵니다. 가끔 낮잠에 대한 이런 질문을 묻는 경우가 있는데요. 임신부에게 낮잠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요? 네. 임신부에게 적당한 수면 시간은 하루 6시간에서 8시간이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 10시간 이상의 수면은 오히려 태아나 산모의 활동이나 체중 등에 영향을 미쳐 해롭습니다. 6시간 미만의 수면 시간으로 잠이 부족하거나 충분히 잠을 잤지만 숙면을 하지 못해 잠을 청해야 할 때는 낮잠을 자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됩니다. 수면 부족은 낮잠으로 보충하는 것이 좋으며 낮잠을 자는 시각은 시간을 정하기보다는 오후에 졸릴 때 20분 정도가 적당하며 30분 이내로 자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인 오후 5시 이후에는 밤에 잠을 자는데 방해를 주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임신 중 불면증과 숙면을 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우리 모두가 눈을 감고 15분 안에 잠들어 꿀잠을 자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지는 않죠. 특히 임신 후반기의 여성은 더더욱 숙면을 취하기가 힘듭니다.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숙면을 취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수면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숙면을 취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하겠죠. 앞서 설명드렸듯이 숙면을 취하는 건강한 수면 습관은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침대에서 생각을 정리한 다음 잠을 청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낮잠은 삼가하시고 밤에 잠을 청해야 하겠죠. 잠을 잔다는 것은 우리의 의식, 즉 뇌의 활동을 쉬게 하여 다음날 낮에 활동을 하기 위해 쉬는 것입니다. 따라서 낮잠을 삼가하시고 낮에 활동을 많이 해야 밤에 잠을 잘 자고 그리고 아침에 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수면 패턴이 좋아집니다. 또한 잠을 잘 자는 것은 태아의 건강과 발육에 도움이 되죠. 모든 임신부들이 숙면과 꿀잠을 자는데 오늘 강의가 도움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